안 돼! 내가 사탕을 얼마나 열심히 오천 원이나 모았는데 왜 할로윈 업데이트가 사라진 거야?
왜 저러는 거지, 쟤?
행고.
야야야야! 엘리야! 야!
왜?
너 뭐해?
행고.
너 여기서 뭐해?
아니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할로윈 업데이트에서 오천 원이나 사탕을 모았는데 갑자기 할로윈이 없어졌어.
당연하지! 이제 하루, 어제 하루 남았었는데 지금 이제 돌 됐는데.
못 봤어.
어쨌든 할로윈은 이미 지났으니까 이미 그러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할로윈 pet들을 순위를 한번 정해보자.
뿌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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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어, 작년이랑 이번 년.
아 진짜?
어, 야, 잠깐만. 그거 하기 전에 너 분명히 내가 이거 녹화 전에 스킨 할로윈으로 바꾸라고 했었는데.
응. 잘 봐. 뽕!
응? 오, 완전 달라.
귀엽?
아, 그래도 토끼는 있네. 아, 맞다. 나도 변신해야지.
빨리!
하나, 둘, 셋, 얍! 음... 어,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순위를 하기 전에 일단 어, 저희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는요.
응. 응.
이 펫 순위는 어, 저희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만들어진 순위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작년에는 입양하세요를 별로 안 해서 어, 작년 입양하세요 할로윈 펫이 아예 없어요.
네. 다.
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이천십구 년 할로윈 펫은 어쩔 수 없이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 어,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네.
그럼 지금부터 입양하세요 할로윈 펫 순위를 시작합니다.
예!
하나, 둘, 셋, 얍! 자, 여러분, 일단 어, 할로윈 펫이 총 아홉 마리가 있는데요.
너, 누, 뒤에 누가 타고 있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어, 꼴찌, 꼴찌 구 위는요, 바로 작고 소중한 우리 박쥐입니다.
박쥐다. 우와, 귀여워.
자, 일단 이 박쥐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일단 이 박쥐는 이 천 원짜리 어, 박쥐 박스에서 제일 오분의 일 확률로 제일 어, 쉽게 나오는 펫인 바로 이 박쥐입니다.
오.
짠! 귀엽죠?
네.
근데 외형은 되게 귀여워요.
네.
근데 아쉽게도
아.
갖고 있는 사람이 거의 다 갖고 있을 정도로 가장 많고 등급도 고급이어서 꼴찌 구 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있습니다. 짠.
자, 여러분 팔 위입니다.
팔 위는 어, 사탕 사천으로 살 수 있는 유령토끼.
이 친구입니다. 갖고 있는 사람이 진짜 많죠? 사천 원이라서 좀만 하면 얻을 수 있는, 어, 펫인데요.
네.
일단 등급은 초희귀 등급이고요.
네.
갖고 있는 사람이 좀 많아서, 어, 팔 위로 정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얘는 밤이 되면 형광으로 돼요.
맞아요. 일단 아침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형광이 돼요. 좀 빛난다고 해야 되나요?
좀 봤지? 어, 맞아.
이렇게 되게 빛나는 펫이 되고 귀여워서, 어, 팔 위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색. 오.
자, 여러분 이제 칠 위가 됐는데요.
네. 네.
칠 위도 역시 이천이십 년도에, 어, 이번 연도에, 어, 된 펫인데요.
네.
한번 바로 알아볼까요?
자, 제가 들고 올게요.
들고 오세요.
짜잔! 알비노 박쥐!
자, 일단 이번 펫은 알비노 박쥐입니다.
네. 저는 못 얻었어요.
일단 이 알비노 박쥐는 아까 제일 꼴찌인 박쥐처럼 배, 박쥐 박스에서 나오는 펫인데요.
네. 맞아요.
어, 오분의 일 확률로,
다섯 번 뽑으면 하나 나와요.
맞아요. 그 확률로 나오는, 어, 드문 펫이고요. 일단 등급은 아까 유령토끼와 똑같이 초희귀 등급
아, 너무 귀여워, 근데.
이고요. 일단 엘리가, 어, 일반 박쥐에서 그냥 색깔만 바뀌었는데 되게 귀여워하는 펫이에요. 그래서 이 선물,
네. 어.
야! 바로 연다! 가자! 바로 엽시다!
와우.
자, 여러분.
여기.
네, 육입니다.
네.
벌써 절반이나 했는데 어쨌든 이번 펫도 엘리님이 들고 와주세요. 자, 이번 펫은 누구인가요?
네. 바로, 바로.
와, 바로 스켈레톤 티렉스입니다.
오, 좋겠다.
일단, 일단 이, 이 펫은요, 어, 티라노.
네. 네.
한정판 펫이 아닌 지금 얻을 수 있는 공룡알에서 나오는 티라노가 뼈로 변신한 모형인데요. 티라노도 엄청 값어치 높은데 스켈레톤이면 엄청나게 값어치가 높겠죠?
아, 스켈레톤은 사탕 만 원이면 얻을 수 있어요.
맞아요. 일단 가격은 사탕 만 원인데요.
네.
사탕 만 원은 좀 하루에 좀 열심히 해야 얻을 수 있는 가격인데,
<laughs> 다니가 하루에 오천 원씩 모아서 이 일밖에 안 걸려요.
어, 그, 일단 이 제가 티렉스가 없어서 스켈레톤 티렉스라도 얻어야 됐다고 생각해서 되게 열심히 모았던 펫인데,
<laughs> 이거는 별로 사람들이 못 가지고 있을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어, 이 해골 티라노는 한 서버에 가면 최소 한 명씩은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맞아, 너.
어, 그럴 수도.
아야, 오빠구나.
일단 이 친구는 되게 일단 귀엽기보단 멋있죠?
네.
그래서 값어치가 꽤 높은 편이고 등급은 전설이어서 지금까지 나온 이천이십 년 pet들 중에 어, 어, 케르베로스 제외하고 가장 어, 좋은 pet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저한테 못 줘요. 네. 네.
어쨌든 이 스켈레톤 티렉스는 거래할 수가 없고요. 전설 등급이라서. 그래서 스켈레톤 티렉스 거래합시다 이러면 사기이기 때문에
네.
아, 내 눈! 아, 내...
오.
사기이기 때문에 꼭 거래한다고 하면 사기이기 때문에 이걸 꼭 받으세요.
아하.
신고하세요.
친구.
어, 어쨌든 어, 야, 스켈레톤 티렉스 하다가 갑자기 거래 얘기로 돌아가 버렸네. 어쨌든 다음 오 위 pet으로 가보시죠. 하나, 둘, 셋, 야!
오.
자, 이번 pet 오 위는요, 바로 자, 여러분 제가 왔는데요. 어, 일단 제가 왜 왔을까요?
네.
음, 뭐야, 여기 pet shop인데? 어, 우리 호미도 있네요. 안녕, 호미야.
자, 제가 들고 올게요.
안녕, 호미야. 나무늘보도 있고.
못 들어요.
에?
안 들어져요.
<laughs>
어떻게 들어야 해?
자, 오 위 pet은 바로 케르베로스인데요.
안 사요.
어, 네? 원래 안 살려고 했는데 할로윈 pet 이천이십 년은 사야 되기 때문에 살게요.
어, 네. 네. 어.
<laughs> 나 팔백 로벅스 있는데 오백. 자, 여러분 어째, 어쨌든 어, 순위 오 위는요 바로 케르베로스입니다.
<laughs> 네.
케르베로스의 등급은 전설 레전더리고요.
와. 네.
일단 이 pet은 머리가 세 개 달려서 살짝 싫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
제가 실제로 봤는데 살짝 징그럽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외국에는.
아닌데. 아닌데.
그래서 원래 어, 지금 여기 띄워주세요.
아닌데. 어?
원래 케르베로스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입양하세요는 이렇게 귀엽게 풀어버리네요.
네.
케르베로스가 걸어다닐 때 뛰어요.
네. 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단 우리 케르베로스는 전설 등급이고 무과금들은 얻을 수 없는 <laughs> pet입니다.
네. 네.
왜냐면 이게 할로윈 이벤트에서도 어, 캔디를 모아도 아무리 모아도 살 수 없는 pet이고 어, 이게 로벅스도 로벅스를 얻었다고 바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심지어 오, 로벅스 오백이라서
맞아. 사백 사면 안 돼요.
로벅스로도 되게 비싼 pet인데요.
네.
근데 이 pet이 값어치가 떨어질 것 같은 이유는 나중에 한정판이 아니에요.
네. 아, 아.
이게 캐, 할로윈 시즌이 끝났다고 이 pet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남아있습니다.
맞아. 음료처럼 음료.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시죠. 야!
사 위는요, 바로 좀비 물소입니다. 좀비 물소는 초희귀 펫이고요.
네.
일단 이 좀비 물소는 이천십구 년도 할로윈 이벤트에서만 획득할 수 있어서 그래서 값어치가 높은 편이고 어, 거래할 수 있습니다. 초희귀라서. 그리고 그때는 삼만 육천 캔디로 팔렸습니다.
자, 삼 위는 제가 할게요.
네, 삼 위는 뭐죠?
삼 위는 어, 뭐냐, 악한 유니콘. 짜잔!
사악한 유니콘이 어, 삼 위인데요.
크게.
사악한 유니콘은 눈이 빨간색이고 뿔도 빨간색이고 어, 네, 검정색이라서 되게 멋있기도 하면서 귀여워서 심지어 작년 펫이고 가격도 십만 팔천 캔디
네, 몸통이 검은색. 네. 네. 어. 에?
라서 정말 비싸고 정말 멋지기도 하고 작년 펫이라서 당연히 값어치가 있을 수밖에 없죠.
어, 어. 네.
그, 시-, 그리고 심지어 등급도 전설 등급이라서 정말 무슨 할로윈 펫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일단 삼 위 아콘 여기 있죠.
어.
제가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이제 이 위 보러 갈까요?
어.
이제 이 위부터가 점점 이제 시작되는 건데, 하나, 둘, 셋, 야.
네.
자, 여러분 이 위가 남았습니다.
네.
이 위는 바로 일단 이름부터 안 말씀드리고 음, 가격이랑 그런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어허. 네. 어, 네. 네.
등급은 전설이고요.
어, 네.
현재 이 펫이 있으면 째라고 불릴 정도로 이 한 펫만 있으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어? 어, 어, 친구야, 안녕.
이 정도인데요. 어. 야. 일단 이 펫은요, 바로 아, 말, 말, 말하면 안 되지.
<laughs> 귀여워. 네, 뭐야?
일단 작년 이천십구 년 때 나온 펫이고요.
네. 네.
가격도 무려 십팔만 캔디입니다.
네. 오!
와, 그냥 무슨 사악한 유니콘에 비하면 훨씬 더 비싼 거죠.
오늘 사악한 유니콘보다 더.
자, 이 펫은 과연 뭘까요?
네.
아, 그리고 이번에 나온 박쥐와 좀 연관이 있는 펫인데요.
왜요? 왜요? 네. 잘 것 같아요.
이 펫은 과연 뭘, 뭘까요? 바로바로
바퀴 드래곤!
박쥐 드래곤입니다. 이 펫을 좀 입양하세요를 하시는 분이라면 이 펫을 모를 리가 없는데요. 펫은 어, 되게 값어치가 진짜 높은 펫이라고 생각해서 이 위로 뽑았고요.
아, 제가. 네.
뱀파이어 느낌 나죠?
네.
전 뱀파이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뱀파이어가 박쥐로 변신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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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뱀파이어 컨셉을 좀 짓고 만든 펫인 것 같아서 그런 펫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일 위만 남았네요. 와, 일 위. 일 위! 자, 일 위는요.
네.
하나, 둘, 셋, 야!
어, 뭐야?
자, 여러분, 대망의 일 위는 맨 꼭대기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헐.
일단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당연히 이천십구 년도 펫이고요.
네.
심지어 캔디로도 못 얻고 지금도 못 얻고 심지어 캘벌스와 두 배 더 비싼 천 로벅스!
네. 네. 어?
천 로벅스고 심지어 멋있기까지 하고 귀엽진 않고 어쨌든 일단 엄청나게 멋있는 이, 만약 이 펫이 있다면 어, 거의 고수 등급으로 불리는 그런 펫은요.
어. 네. 네. 네.
하나, 둘, 셋! 섀도우 드래곤입니다.
우와, 나 얻고 싶어.
일단 이 섀도우 드래곤은 현재까지 입양하세요 나온 펫들 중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펫이고요.
우와.
얼음 드래곤이랑 경쟁하다가 <laughs> 왜 어디 가셨어요?
우와.
얼음 드래곤이랑 얼음 드래곤이랑 어, 점점 다투다가 어, 결국 섀도우 드래곤이 이겼는데요.
우와. 네.
어, 이 펫이 일 위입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할로윈 펫 순위 해봤고요.
네. 네. 네.
어, 다음, 다음에도 어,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상 데니 대빵!
알리. 알림빠.